사람들 중에는 귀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살면서 단 한 번도 가위에 눌려본 적이 없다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나와 내 가족들은 그동안 정말 이상한 것들을 많이 목격하며 살아왔다. 지금으로부터 20여 년 전, 우리 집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이모 할머니 댁이 있었다. 그 집에서 이모 할머니와 큰 외삼촌, 작은 외삼촌, 그리고 조카 2명이 살았는데 우리 집과 워낙 가까운 곳에 있어서 가족들끼리 왕래를 자주 했다. 특히 작은 외삼촌은 술을 좋아하셨던 우리 아버지와 죽이 잘 맞아서 유독 집에 자주 오셨었다. 1년 365일을 술에 빠져 사셨던 작은 외삼촌은 결국 간암으로 돌아가셨다. 술을 삼시세끼 밥보다 더 많이 드셨던지라 병으로 돌아가신 게 그리 놀랍진 않았다. 오죽했으면 어린아이였던 나 역시도 삼촌이 술 때문에 돌아가실 거라 생각했으니 말이다. 그렇게 삼촌이 돌아가신 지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안방에서 주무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셔서는 불같이 화를 내시며 곧장 이모 할머니 댁으로 뛰어가신다. 영문을 몰랐던 아버지와 나는 그런 어머니의 뒤를 따랐다. 어머니는 할머니에게 마구 화를 내며 따지셨다.
이모, 여리가 뭐 때문에 내보고 자꾸 가자 카는겨? 그게 뭔 소리고? 여리가 몇 날 며칠 밤마다 찾아와서 자기랑 같이 가자고 한단 말입니다. 지그 식구들 다 놔두고 왜 내보고 가자 카는겨?
하지만 이모 할머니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고 어머니는 절에 제사를 올리든 굿을 하든 뭐라도 해서 아들을 데려가라고 엄포를 놓으셨다. 그 후로 우리는 한동안 이모 할머니 댁에 발길을 끊었다. 죽은 외삼촌이 몇 번이나 더 어머니를 찾아왔지만 그때마다 어머니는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가만 안 둘 거라고 욕을 하며 삼촌을 쫓아내셨다고 한다. 그렇게 잠잠해졌나 싶었던 어느 날 다른 동네에 있는 친척집에서 일이 터지고 말았다. 그 집에도 술을 물처럼 마셨던 어머니의 조카뻘 정도 되는 친척이 있었는데 평소 술주정이 심해서 평판이 좋지 않았던 그의 행실이 도를 넘어섰다는 것이다.
<laughs> 아따 좋다.
그는 소주를 하루에 10병이 넘도록 마시면서 동네 기물들을 부수고 다녔다고 한다. 또 그의 늙은 어머니를 폭행하다가 급기야는 칼까지 들고 위협을 했는데 그러다가도 금세 희죽거리며 또다시 술을 마신다는 것이다. 무엇보다도 이상했던 점은 그가 며칠째 잠을 한숨도 자지 않았다는 거였다. 외가 쪽에 이렇다 할 장정들이 없었기에 이모 할머니 댁의 큰 외삼촌과 우리 아버지가 그를 말려보겠다며 버스로 40분 거리의 친척집에 찾아갔다. 그는 여전히 술을 물 마시듯 벌컥벌컥 들이키며 희죽거리고 있었다고 한다.
<laughs> 아따 형님 어서 오이소. 내랑 들어가서 한잔 하십시다. 에?
집안은 온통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수없이 많은 술병들이 어지럽게 굴러다니고 있었다. 그 모습에 화가 폭발해버린 큰 외삼촌은 조카를 마구잡이로 패버렸다. 눈이 팅팅 부어오르고 코피가 줄줄 흐르는데도 조카는 큰 외삼촌을 피하기는커녕 계속 낄낄거리며 웃어댔다. 그 섬뜩한 모습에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직감한 아버지는 간신히 큰 외삼촌을 말리셨다. 그러자
<laughs> 왜? 더 쳐보시지 왜? 이래 때려서 죽겠나? 어? <laughs>
그 말에 큰 외삼촌은 또다시 조카에게 달려들었고 그때 조카가 웃음을 뚝 멈추더니 싸늘한 얼굴로 말했다.
형님, 형님, 내가 누군지 알고 이렇게 때립니까? 벌써 내 목소리도 까먹었어요. 예. 내 열입니다, 형님.
그렇다. 그 목소리며 말투는 틀림없이 돌아가신 작은 외삼촌의 것이었다.
내가 사람 구실 못하고 형님 집에 얹혀 산다고 내를 그리 괄시하더만. 미안하다고는 못할 망정 사람을 이리 패버리나, 어? <laughs>
그 말에 아버지는 온몸에 돋아나는 소름을 간신히 억누르며 왜 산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느냐, 왜 우리 마누라를 데려가려 했느냐 그리 물으셨다. 그러자 조카가 또다시 싸늘한 얼굴로 말했다.
내가 놀러갈 때마다 누나가 또 술 처먹으러 기어왔다고 눈치 줬지. 너희들 맨날 빌빌대면서 술이나 처먹는다고 내 욕한 거 모를 줄 알았나? 뒤에서 내 욕한 것들 가만 안 둘 기다. 어? 그것들 뒤질 때까지 술 먹여서 죽여불 기다. 알겠나?
그런 조카의 말에 큰 외삼촌과 아버지는 도망치듯 그곳을 빠져나왔다고 한다. 그 후로 조카는 교회와 굿당, 병원 등을 전전하다가 결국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그로부터 한참 후에 큰 외삼촌은 간경화, 아버지는 간암으로 돌아가시고 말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바로 며칠 전 새벽, TV를 보며 술을 한잔 마시고 있었는데 곤히 주무시던 어머니가 대뜸 개는 어디에 있냐고 물으신다. 녀석은 내 머리맡에서 자고 있었다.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니 어머니는 어떤 말을 작게 중얼거리시더니 소금과 고춧가루를 한 주먹씩 대문 밖에 뿌리신 후에 다시 잠이 드셨다. 그날 밤 꿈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났고 아무래도 석연치가 않아서 다음날 아침을 먹을 때 새벽에 왜 그러신 게냐고 어머니께 여쭤봤더니 그 대답이 기가 막혔다. 어머니 꿈에 죽은 여리 삼촌이 20살 전후로 보이는 여자애들 몇 명과 함께 흉악하게 웃어대며 어머니를 끌고 가려고 쫓아왔다는 것이었다. 사람이 한을 품고 죽으면 일이 되는 것일까? 아무래도 이사라도 가야 할 것만 같다.